안녕하세요, 이음트럭입니다. 어, 오늘 멀리 대구에서 어, 이음트럭을 입고 차량을 판매하려고 이렇게 방문을 해주셨습니다. 어, 이 차는 어, 이십삼 년 등록, 네, 실주행거리 이제 구만 오천 킬로미터, 거기에 어, 윙 제원이 기가 막힙니다. 네, 당연히 길이는 풀제원 육천이백, 거기다가 높이가 무려 이 미터 오십이 나오는 차량입니다. 네, 그래서 뭐 이삿짐을 하시든가 아니면은 네, 짐을 이 단으로 쌓아서 높이 쌓으시는 분들한테는 굉장히 좋게 나온 그렇게 제작이 된 차량이고요. 네, 지금 대표님께서 차량 네, 확인을 위해서 네, 지금 이제 살펴보려고 하고 있습니다. 네, 차량 전반적으로 뭐 외판 상태 굉장히 좋고요. 윙도 뭐 크게 뭐 이렇게 뭐 찢어지거나 뭐 스크래치가 크게 없습니다. 어, 타이어 앞에도 어, 이사오로 네, 높여가지고 작업해 놓으셨고요. 네, 보면은 네, 타이어 트레드 상태도 굉장히 좋고 뭐 하부 부식도 뭐 당연히 이십삼 년인 시기이기 때문에 네, 뭐 말할 것도 없이 굉장히 좋습니다. 네, 앞 타이어뿐만 아니라 보시면 뒤 타이어도 굉장히 크죠. 원래는 삼 점 오 톤 바퀴가 작은데 얘도 뒤에도 동일하게 앞 타이어와 똑같이 이사오 타이어, 네, 오 톤에 들어가는 타이어 똑같이 그렇게 작업이 되어 있습니다. 네, 이제 실내도 확인하려고 이렇게 네, 지금 확인차 이제 들어가셨고요. 시동도 걸어서 네, 혹시라도 뭐 이상이 있는지 한번 지금 테스트하고 있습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이음트럭입니다. 아, 지금 대구에서 저희 구독자님께서 차량을 직거래로 판매를 해달라고 해서 제 이음트럭을 방문해 주셨고요. 차량은 새 차량 연식이 워낙 좋아요. 이십삼 년 등록에 이십삼 년형. 거기다가 처음 봤습니다. 어, 제원이 제가 여태까지 본 가장 큰 제원 중에 제일 좋습니다. 육천이백에 폭 이천사백, 높이가 이천오백입니다. 얘는 무조건 화물콜 이십사시나 아니면 원콜 이런데 오 톤, 오 톤 등록될 뿐더러 오 톤 짐이 높이 때문에 못 들어오는 경우가 있는데 얘는 무조건 통과할 겁니다. 거기다가 타이어 사백만 원 줘서 이사오 타이어 롤링이 심해요. 윙이 너무 크다 보니까. 그래서 앞뒤 이사오, 그러니까 오 톤에 쓰는 이사오 타이어를 둘 다 껴놓고 차량 트레이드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. 그리고 제일극장에서 굉장히 비싼 윙을 하셨어요. 서스는 뒤쪽은 안 들어갔지만 이 하부 방청 작업 플러스 그 다음에 이 하부 이 촘촘하게 갈지대 보강까지 다 하셨고요. 거기다가 이렇게 스프링 보강까지도 다 하셨습니다. 공구함도 다 달려있고 윙도 어디 까먹은 데 없고, 그리고 사장님께서 그 더운반 요거 양도가 가능해요. 약 대략 한 일 년 정도 월 이십칠만 원에 광고료를 받으면서 양도가 가능하니까 이 차 사시는 분들은 월 이십칠만 원씩 더 운반해서 이제 그 광고도 받-, 받으실 수 있고요. 안에 사 채널 카메라, 뭐 하이패스, 뭐 무시동 히터 다 달려 있습니다. 무시동 에어컨 빼고는 다 달려 있으니까 평판 시트까지 다 작업되어 있으니까 편하시게 작업하셔도 되고, 빵빵이 수정이 작아요. 근데 사장님께서 빵빵이도 혼 작업을 따로 버튼까지 넣어 놓으셔서 작업을 해 놓으셨으니까 다 좋으셔, 어, 뭐야, 하-, 하고, 그 다음에 넘버랑 차량이랑 동시 판매를 할 겁니다. 개별 넘버랑. 어, 동시 판매하기 때문에 그 넘버 가격이 훨씬 더 이득이겠죠. 더쎈 지금 창업 준비하시는 분들, 넘버, 개별 넘버랑 차랑 통으로 사시려고 하시는 분들은 이 차 꼭 잡으세요. 정말 흔치 않은 차량입니다. 이천오백 높이 나오는 거는 저는 처음 봤습니다. 진짜 완벽하게 구조 변경도 된 거고 꼭 보시기 바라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